할렐루야! 오늘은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백이십칠 일째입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십 장부터 십사 장 그리고 이사야서 일 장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호세아서 십 장은 책망과 회개를 촉구합니다. 역사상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많이 베풀어졌던 곳이 가장 심각한 부패와 타락의 성이 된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상 숭배의 죄로 인해 영적 파탄 상태에 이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경책하신 후 회개할 것을 재차 요구하십니다. 호세아의 여섯 번째 설교는 인간 구원을 위한 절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일 장은 죄 아래에 있는 삶을 이야기하며 단순히 노예에 불과하던 이스라엘을 압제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가나안의 자유와 기쁨을 얻게 하셨지만 육체적, 정치적 노예 상태에서 벗어난 이스라엘이 이제는 우상과 죄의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경고하시는 한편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돌아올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십이 장은 거듭된 이스라엘의 범죄를 지적합니다. 십일 장에 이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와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한 구체적인 지적이 십이 장을 통하여 언급됩니다. 이스라엘의 제목은 하나님보다 이방을 의뢰한 것, 사회적인 부정직, 영적 교만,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삼 장은 십이 장에 이어 이스라엘의 범죄와 심판에 대하여 열거합니다. 영적 교만과 우상 숭배, 왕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을 왕으로 요구한 일들을 견책하시며 이런 행위들은 하나님을 향한 명백한 배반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사 장은 지금까지 묘사된 심판주로서의 하나님보다는 자비로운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별히 일 절에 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메시지는 호세아서의 주제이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저주가 아니라 회개와 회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굳어버린 이스라엘의 영성이 회복되고 닫힌 입술에 참회와 찬송이 넘쳐나기를 소원하셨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은 히스기야 통치 때 팽배해 있던 유다의 죄악상이 고발됨과 동시에 죄악의 결과로 닥쳐올 무서운 심판이 예언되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되었고 유다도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많은 사람이 포로로 잡혀간 상태로 예루살렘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상황 속에서 이사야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구원의 메시지를 동시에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 장을 통해 이사야는 먼저 유대의 비참한 상황에 대한 비탄과 이스라엘의 신앙 타락에 대하여 통렬하게 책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약속하시면서 회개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끝까지 패역한 자에게 있을 공의의 심판이 경고되는데 책망과 구원의 약속 그리고 심판의 경고는 이사야서를 통해 끝없이 반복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호세아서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자, 즉 창녀인 고멜과 결혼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호세아가 고멜과 결혼하여 겪는 아픔과 고통을 통해 범죄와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고멜에 대한 호세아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고뇌에 차고 가슴이 찢어지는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좌절을 겪은 여인으로 버림받은 부모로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이 어떠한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 장에서 십삼 장을 통해 죄에 대한 지적과 그 죄의 결과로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경고는 자신이 사랑하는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절규 섞인 외침인 것입니다. 고멜이 호세아를 배신했지만 다시 고멜을 값을 지불하고 데려왔던 호세아처럼 그 죄에 대한 심판의 값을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해결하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은 분명 멸망이 아닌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매일 범죄하여 하나님을 배신하는 우리지만 하나님은 한결같이 신실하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십사 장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결코 멸망이나 심판이 아닌 사랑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번 하나님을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매번 우리가 돌아오도록 기다리시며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죽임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대신 지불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에게 베푼 사랑을 통해 우리가 받은 사랑을 기억하시고 호세아가 고멜을 되찾기 위하여 값을 지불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값을 치르셨음을 기억하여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이더라도 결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심판과 멸망이 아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시는 중앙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